토르로 유명한 크리스 헴스워스, 전직 특수요원인 타일러가 마피아 두목이 납치되어 구출 의뢰를 수락하고 라이벌 마피아로부터 구출 작전을 펼치는 내용. 몸을 사리지 않는 날것의 액션, 역동적인 총격과 격투 및 차량 추격전, one take 액션 연출이 호평을 받음. 전편처럼 영원한 토르 크리스 헴스워스 주연. 이번에는 별거한 전 아내와 남편 구출 작전. 전편보다 액션이 좀 더 많아지고 one take 액션 연출은 명불허전. 그야말로 눈을 뗄 수 없을 정도의 압도적인 액션 시퀀스를 자랑하고 전직 엘리트 해병대 요원이 부패 경찰의 갑질에 맞서는 이야기. 이 영화의 액션의 특이점은 자신의 결백을 증명하기 위해 제압하는 선에서 격투 액션을 펼친다는 점. 주짓수를 적극 활용한 액션이 인상적.